오늘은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논할까 합니다. 아멘. 자, 일 절 한번 봉독하셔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아멘. 여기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말씀하셨어요. 그냥 하나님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키워주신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주의 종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시고 기름 부어 은혜를 채우시고 성령 충만 채워줘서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 같이 일하는 사람이라면 보세요. 세상에서도 어떤 직원을 하나 택한다고도 시험이 있습니다. 합격해야죠. 그렇죠? 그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렇다면 오 장 십오 절 한번 읽어봐요. 오 장 십오 절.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다르죠? 이제는 그전에는 내가 내 세상에 내 멋대로 살고 내 인생을 위해서 살았지만 이제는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했단 말이다. 다르죠? 죽으셨다가 다시 사는 양반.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죽었다 다시 승리에 살아나셔서 승리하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그것을 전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십칠 절 한번 읽어봐요. 오 장 십칠 절.
그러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 못 박히시고 피값으로 사셨으니까 이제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 됐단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완전히 팔림받았단 말입니다. 그래야 되겠죠?
아멘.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는 하나님께서 팔림받았죠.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종이니까. 아멘. 이렇게 사는 사람 될 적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써주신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자, 이십 절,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봐요. 오 장 이십일 절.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자, 오 장 이십일 절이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봐, 보세요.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한 자로 우리를 대신하겠죠? 남을 대신해서 죄를 사해 주려면 내가 죄가 없어야 그들 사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사해 주셨죠? 그렇죠? 지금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으로 거듭나 새 사람이 되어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자녀로서의 손색 없는 믿음 말씀 안에서 진리의 능력 안에서 바로 쓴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는 산자를 위해서 살았다 다시 죽었다 다시 산자를 위해서 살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녀입니다. 그러므로서 자, 육 장 일 절 다시 읽어봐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자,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그랬죠?
아멘.
왜 헛되이 받지 말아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만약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주어지지 안 주어져요? 안 주어지죠. 그래서 헛되이 받지 말라는 건 하나님이 은혜 주신 것들 헛되이 받지 말고 내가 그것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소유할 수 있는, 그래야 그 다음에 이 절요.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은혜 주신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은혜 주신다 이게 방언하고 뭐 예언하고 이것이 은혜가 아니에요. 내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는 겁니다. 말씀 안에서 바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게 은혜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은혜죠?
아멘.
내가 죄 지은다고 해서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우리가 승리하는 것이란 말이다. 아멘. 우리 분명히 승리하는 사람 돼야 되겠죠?
아멘.
그렇죠? 그렇겠죠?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너, 너희들 꼭, 꼭, 꼭
구원의 날에 도왔다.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아멘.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은 보라 지금은 구, 구원의 날이로다 했죠? 은혜도 받아야 되겠죠?
아멘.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죠.
아멘.
은혜를 받지 못하고 은혜 받아 변화된 거듭난 사람이 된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낼 수 있단 말입니다.
구원이란 그냥 되는 것이 아니요. 구원받으려면 이렇게 하나님께 일하려면 어떤 일인가. 자, 그 다음에 삼 절이요.
우리가 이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아멘. 꺼리끼지 않게? 자, 여기 한번 생각해보세요. 인간 생각대로 살면 꺼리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뜻대로 살면 꺼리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사람 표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적에 나를 꺼리끼지 않는 생활을 해야 된단 말이다. 하나님 보실 적에 그분이 꺼리끼지 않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 말이죠. 하나님 자녀로서 손색 없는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 다음에요.
오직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아멘. 여기 보면 쭉 나와 있죠?
아멘.
자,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면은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함과 수고로운 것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쭉 나열했죠? 아마 기도하는 사람들 다 이것을 싫어할 사람들도 많아요. 매맞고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지지고 고통받는 거 좋아할까요? 아니죠. 그렇지만 주님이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고난과 역경을 겪는 것은 고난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 엄청난 축복을 준비하고 계시다고 말입니다.
네.
아멘. 견디, 견디는 것과 그렇죠. 견딘다고 그랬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일을 하려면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습니다. 견뎌야 되겠죠? 왜? 거기에는 영광이 따라 있기 때문에, 우리의 축복이 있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견디는 것과 환난과, 대략 사람들이 환난을 싫어하죠. 마귀가 주는 환난은 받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 받는 환난은 환난이 아니라 영광이라고 말입니다. 아멘. 환난을 받아야 되겠죠? 영광을 위해서 환난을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라고 궁핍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궁핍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정말 궁핍한 거예요. 초대교회에서 정말로 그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라는 사람들을 통해서 다 쫓겨났죠? 쫓겨나서 사방으로 퍼져서 복음을 전하는데 궁피밖에 궁피할 수밖에 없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같이 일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것을 당하죠? 당하는데 나 혼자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당하시고 보고 계시다고 말입니다. 나를 증명해 준다고 말이죠. 그러면 그것을 다 기록하고 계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 아멘. 자, 사, 오 절 한번 봐요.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아멘. 요 보면 쭉 나와있죠? 오 절에 보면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운 것과 자지 못함과 말씀하죠? 여기 수고로운 모든 고난이 있어요. 없는 것이 아니요. 그러니 이렇게 사느냐 안 사느냐입니다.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사느냐 안 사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면 우리는 바로 승리한 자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아멘. 거짓이 없는 사랑과. 우리가 조 그런 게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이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견디고 이겨나가는 힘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 이겨내야 된다는 말입니다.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요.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아멘. 하나님 말씀과 하나, 하나님이 능력 안에서 있어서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말씀하죠.
아멘.
의의 병기가 뭡니까? 의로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겁니다. 매맞아도 의를 지켜나가는 사람, 핍박을 받아도 의를 지켜나가, 감옥에 갇혀도 의를 지켜나가는 사람, 네, 하나님이 의를 지켜나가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결과를 주시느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아멘. 저기 말씀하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말씀하죠? 저들이 마귀들이 우리를 욕하고 핍박하지만은 그것이 욕이 아니라 우리에게 되려 영광이 된단 말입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우리 핍박한다고 해서 그게 핍박이 아니라 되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을 주신단 말이에요. 왜? 복음을 위해서 바르고 참되게 진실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이런 핍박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하셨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아멘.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로 그러죠.
아멘.
마귀들은 예수 이름을 악하다고 그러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위해서는 영, 영광이라고 말이죠. 그 다음 악한 이름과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무명한
참되고
모든 것이 참되고 말씀하셨죠. 속이는 자 같아. 복음을 전하면은 천국 죽었다 다시 살아난다 이렇게 거짓말 같아 한 것 같아요. 죽은 자가 다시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는다 이렇게 거짓말 같아 안 같아요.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다 지금 보고 예수님 전하고, 전하고 천국 가라고 하면 다들 웃어. 있을 수 없는 일 같아. 그러나 그것이 참되다 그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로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우습지. 날마다 밥 먹고 뭐하는 짓이냐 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마음속에 하나님 계시고 성령 계시고 예수님 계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될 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아멘. 감사해야 되겠죠? 세상으로 보면 꼭 자 그렇죠. 하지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그렇죠? 아무것도 쓸데없는 사람 같아. 세상적으로 사는 사람이 무명한 자죠? 그런 거요. 세상적으로 육적으로 사는 사람이 무명한 자죠? 주님 위해서 이렇게 고난받는 자는 무명한 자가 아니라 유명한 자가 된다는 말이다. 고난받는 자가 아니라 정말 영광된 자는 그 말이요. 아멘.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지금 살고, 아멘. 우리가 산다면 이제 죽는 것 같지만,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 고통받으실 적에 다들 예수님이 죽었다 이제 끝났다 생각했지만 그분이 다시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서 영광된 나라를 상속자로 받으셨다고 말입니다. 아멘. 그렇죠? 살고 우리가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자 같으나, 아멘. 당하는 자 같으나 다, 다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그렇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육체의 생명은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이 세상 생명을 너무나도 아멘 귀히 여기지 말고 영생을 귀히 여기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자, 아멘. 지금 말씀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왜 항상 기뻐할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인정하시고 나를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 감사 충만하게 해주시니까 대통령 선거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기에는 물론 국가와 민족에서 대통령 출마한 사람들, 돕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자기 권세를 얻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세상 일도 뭔가 얻기 위해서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 때라고 했었어요. 구원의 날이라고 했으면 했으나 그분이 우리를 이렇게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했다면 우리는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되겠죠. 아멘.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부욕해 많은 사람을 부욕하고. 자, 여기서 부욕한다는 뭘까요? 부욕한다는 뭘까요? 이 세상 부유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요. 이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요. 죽으면 끝나. 빈손으로 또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모든 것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고 말이야. 그냥 풍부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다고 말입니다.
아멘.
사모님 감사해야 되겠죠.
네.
이것이 있기 때문에 자지 못해도 매일 맞아도 감옥에 가도 죽여도 추워도 헐벗어도 핍박을 받아도 고난을 받아도 아하 이런 영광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아무것도 없는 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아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아멘.
그래야 그래요. 우리가 자부심을 가져야 돼. 왜? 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요. 예수님이 우리 구주셔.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고 동행하셔. 이 세상 모든 진리 가운데 우리가 바르고 참되게 실패하게 거룩하게 흠없게 살아가. 여기서 더 만족을 뭐, 뭐가 있습니까? 이거만, 이거보다 더 만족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요. 예수님이 내 구주가 되시고 성령께서 나를 돌봐주고 돕는 자가 되시고 마음의 평화 기쁨과 소망을 주시고 거룩하고 흠없게 살아가는데 이 이상 더 무엇이 바라겠냐 이거 말입니다. 기독교인들 이것이 목적이 돼야 돼요. 이것을 이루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었으니.
아멘. 고린도인들이여 우리 입이 열리고 우리 마음이 열렸으니 제발 좀 우리 안으로 들어와라. 여기 지금 쭉 말씀하셨죠? 요 안으로 들어와라. 은혜 안에 들어와라. 구원의 안으로 들어와라. 하나님 말씀 안에 신뢰해서 바로 살아라. 아멘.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아멘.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라. 심정이 뭡니까? 자, 무슨 말이냐면 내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좁아진 거란 말이다. 왜 좁아졌을까요?
내 마음으로서는 아무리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셔 승천하시고 우리의 천국을 죽으면 다시 우리에게 천국을 준다는 것, 이것이 이해가 가요 안 가요? 아멘. 주 안에 들어가서 마음을 넓히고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만이 우리가 영생이 있다는 것을 확신이 가는 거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불러주셨습니다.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견디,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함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이런 것이 다 우리에게 있다면 사람들이 아이고 큰일 났네 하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께서 같이 하나님 일을 하려면은 이런 고난과 역경이 있다고 말이에요. 왜? 거룩하고 흠있게 살라고 그러면 마귀들이 십자가 못 박는단 말입니다. 고통을 준단 말이죠. 채찍도 맞고 감옥에 간단 말입니다.
이게 주님의 십자가 아니요?
그렇죠. 주님. 그러게 주님과 함께 가려면 이런 것이 우리에게 따른다고 말이죠.
주님 십자가.
그런데 그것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나왔죠? 아멘. 오 절부터 안 보여줘요.
매맞음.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아멘. 거짓이 없는 사랑과, 내가 우선 거짓이 없는 사랑과 깨끗함으로 산다고 말인데 왜? 하나님이 같이 동행하지 않는 사람 제멋대로 살아. 그래야 그래요. 사모님, 아마 사모님도 그런 내가 그런 얘기를 가끔 했을 거예요. 자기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과 같이 지금 같이 도, 같이 동행해요. 거짓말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나쁜 짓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딴 데 못된 데 갈 수 있어요, 없어? 하물며 하나님께 함께 간 사람은 이런 것에 절대로 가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먹을 거 더 먹고 먹을 거 볼 거 다 보고 세상 거 다 즐기고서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항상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팔 절요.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요. 자, 보세요. 이 세상적으로 볼 적에는 꼭 징계를 받는 것 같아. 아무것도 없는 자 같아. 무명한 자 같아. 힘이 약해서 매맞고 감옥에 들어가는 것 같아. 그분들 우리가 정말로 힘이 없고 약해서 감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는데 왜 감옥에 들어갈까요?
감옥에 바울과 실라를 갖다 집어넣지만은 마음은 하나님과 같이 않기 때문에 감옥이 아니야. 사모님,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죠? 그런데 마음은? 마음은 갇혔어요? 안 갇혔어요?
안 갇혔어요.
안 갇혔지. 왜? 하나님 옆에 계시니까. 아멘. 우리는 언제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요. 감사해야 되겠죠?
네.
생각해봐요. 그 능력이 권세 있는 분이 나와 함께 동행한다면 어디 가면 걱정돼요? 감옥에 가면 걱정돼요? 무덤에 들어가도 다시 날 살려주신 그 양반이 같이 계신데 무엇이 걱정이 돼요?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세상 근심 걱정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칠 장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칠 장 일 절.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깨끗하게 하자. 사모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먼저 깨끗하죠? 거룩하죠? 흠이 있어요, 없어요? 떳떳이 아니요. 사람 앞에서는 내가 비웃음을 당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날 떳떳하게 보시고 인정하신다 그 말이죠. 지금들 보면 안타까운데 가르쳐요. 여기서 쭉 나이 해놓은 거 고난이 있죠? 이거 원하는 사람도 있을까요? 없겠죠. 왜? 자기들이 안위를 위해서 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 육체 안위를 위해서. 여기서 육체 고난은 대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았기 때문에 대려 축복이라고 말입니다.
아멘.
감사해야 되겠죠?
아멘.
아멘. 그러면 십칠 절, 오 장 십칠 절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랬죠?
아멘.
새 창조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라고 말이죠. 하나님 합한 자란 말입니다. 하나님 거룩한 자란 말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죠. 그렇게 살라고 하지도 않고 내가 축복받겠다고 구원받겠다고만 믿어도 되는 게 아니요. 아멘. 그러면서 일 절 다시 읽어요. 육 장 일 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 함께 일하는 자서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성령 받고 거듭나 세상되어 이제는 자기 인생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 됐단 말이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하면서 가르쳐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가르쳐야 되겠죠? 그리하여 역사가 나타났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함께, 하나님 지금 함께 있는, 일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다. 그렇죠?
아멘.
나 혼자 있으면 역사가 나타나, 나타나요.
안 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왜? 인정받고 함께 하는 자가 돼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게 돼 있다고 말입니다. 아멘. 또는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은혜를, 하나님 주신 은혜는 어떤 겁니까? 좀 쭉 말씀하신 것, 말씀하시는 것. 이렇게 매맞음과 요란함과 가지 못하고 아멘, 모든 고난과 역경을 잘 이겨나가면, 아멘, 그 삶이 헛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너희들에게도 이같이 영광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불러주신 것은 이렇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나님께서 너는 합한 자니라, 내가 너를 인정하노라, 하나님 나를 유업으로 주노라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라는 말이다. 아멘. 대통령 당선되려고 정말로 머리를 도끼 삼고 대드는데 우리는 천국 가려면 얼마나 더 정말로 노력해야 되겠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를 유업으로 받는, 정말 하나님 인정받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우리가 칭찬하실 거 아니요.
아멘.
너는 어째 내 말 듣긴 들어도 행치 않느냐. 너는 어째 내 말 들어도 행치 않느냐. 반면에, 반면에 여기는 너는 내 말씀을 듣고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구원에 이르려고 이렇게 수고했은즉 내 나라를 상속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없습니다.